오늘의 게임 슈퍼마켓 시뮬레이션. 지난번에 어떤 분이 이 게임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갖고 오게 되었습니다. 딱 봐도 타이쿤 형식 게임이긴 한데 한번 해보도록 하죠. Let's go! 슈퍼마켓 시뮬레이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작은 상점에서 멋진 슈퍼마켓으로 성장하십시오. 판매한 상품을 구매하고 그것들 선반에 배치하는 것으로 시작하세요. 어쩌고 저쩌고. 그래, 알겠다. 생각보다 맵이 이쁜데? 오, 호텔. 여기 호텔도 있어? 들어갈 수 있나? 그건 안되네. 차도 있어. 뭐야 이거? 어? 이상하다. 나 분명 치고 갔는데 나 왜 멀쩡함? 일단 됐고. 뭐야 여기 저장. 저장? 이게 뭐 세이브 창고를 말하는 건가? 이제 뭐 <laughs> 저장이야 이름이. 미친나. 슈퍼마켓. 오케이, 여기가 내 슈퍼마켓이고 이걸로 열고 닫고. 오케이. 이게 뭐야? 오, 여기에서 주문을 하는 건가? 컴퓨터를 사용해서 상품 주문. 시리얼, 슬라이스 빵, 밀가루, 파스타, 분말 설탕, 기름. 이렇게 뭐가 없냐? <laughs> 이렇게 뭐가 없어? 가구, 페인트, 바닥. 뭐야 여기 왜 안돼? 야, 이거 사이트인데 사람 차별하는 게 맞아 이거? 일단 나에게는 50달러가 있어요. 50달러밖에 없어. 야, 50달러면 <laughs> 10만원도 안 되지 않나? 잠시만. 그럼 나 뭘 사야 되냐? 좀 초반에는 싼 거 싼 거를 좀 사야 되지 않을까 싶어. 밀가루 딱 50달러인데? 아, 근데 이게 센트가 붙네. 에이씨, 좀 이거 깎아달라고 해봐. 어떻게 사이트에서 좀 깎아달라고 해봐. 쿠폰이라도 없냐? 아, 일단 7개 잠깐만요. 추가하고 구매. 뭐야, 총량 배송비! <laughs> 왜 이게 왜 배송비 들어요? 야, 여기가 뭐 배달의 민족이야. 씨, 뭐야 여기. 오, 이거 없네. 됐어. 내 이제 8달러 남았다. 8.8달러 남았어. 뭐야 이거. 굉장히 기분이 좋은데? 씨발, 언제 배달을. 아, 이래서 배송비가, 이래서 8달러구나. 야, 어쩌지 개빨리 오는구나 이게. 아, 뭐 그리고 어떻게 이거 싸놨지 이거를? 젠가야 뭐야 이거. 미친 달인인데? 오케이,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놓으면 돼. 놔. 오. 아, 요렇게 하나하나 여기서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건 뭐야 근데? 아까부터 여기 물음표가 떠있던데? 빈 상자는 외부 쓰레기통에. 아, 이거 저딱 해놓. 아, 싫어. 나 여기다가 젠가 만들 거야 또. 야, 근데 이거 밀가루만 <laughs> 팔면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뭔데 여기. 야, 이거 하나라도 선반 넘어지면 개난리 나겠는데? 야, 그것도 내가 치워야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제품 가격을 설정하다. 아, 여기 적는 거구나. 평균 비용 0.79달러, 가격 0.79달러. 내가 아직 설정 안 해서 그렇고. 시장 가격 3.71. 야, 평균 비용이 0.71달러인데 시장 가격이 3.71달러면 얼마나 팔아먹는 거야. 그래, 요즘 인건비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비싸긴 하더라. 야, 이게 어디까지 한도가 되지? 1, 10, 100, 1000, 만, 1000달러밖에 안 되네? 하나당 1000달러인 밀가루면 너무 웃기긴 하겠다. 하나당 1000달러? 어, 이거 하나만 팔아도 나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잠시만. 야, 열어봐. 궁금하다. <laughs> 여러분들 여기 상점 열어. 어, 뭐야, 바로 들어왔어. 누구야? 어떻게, 뭐야 이거? 밀가루 가격이 너무 비싸. 꺼져 그럼. 너같은 서민들은 못 사는 밀가루 이 자식아. 부자들만 살 수 있지. 이거 봐. 딱 정장 입고 얼마나 이거 예의 범절. 쟤 그지 새끼였구만. 나가 너 빨리. 뭐야 너. 제발 한 놈만 얻어 걸려라. 제발 누가 유튜버 한 명 와가지고 컨텐츠로라도 이거 한번 사줘라. 개웃기긴 하겠다. 뭐야, <laughs> 나 상한 레벨 줄어들었어. 아, 잠깐만. 어, 이러면 안 되겠. 아, 알겠어요. 정상적으로 할게요. 개 너무하네. <laughs> 이윤 999달러. 개쓰레기 사장.
이게 살짝 그 효과가 있단 말이야. 내가 아까까지 1000달러로 팔았잖아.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5달러로 파는 거지. 그러면은 원래 1000달러였는데 이제 5달러로 판다고 해가지고 혹해가지고 사람들이 들어오는 거야. 무려 99.9% 세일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1000달러짜리 밀가루를 5달러에 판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제가 바로 그 기적의 주인공이자 여기에 새로운 슈퍼마켓을 만들 슈퍼 사장 휴센입니다. 반갑습니다. 5달러면 살만하지. 아까 1000달러였는데. 오, 그렇지, 그렇지. 후, 안녕? 아, 요즘 어떻게 지내요? 이거 밀가루도 사고 뭐 제과제빵 하시나봐? 아, 내가 이거 바로 드릴 수 있긴 한데 귀찮거든, 솔직히 말해서. 조금 대화를 좀 해보자. 이 사람이 좀 대화를 해야 되잖아. 이거를 이제 카운터에서 제품을 클릭하여 스캔하기. 오, 좋았군. 승인! 부족한 거스름돈. 왜? 받음 20, 야, 5달러짜리네 20달러를 내요? 너 도라이니? 여기 거스름돈 바꾸러 왔어? 나 너 같은 놈한테 밀가루 안 팔어. 됐어. 꺼져. 너 같은 놈한테 팔 밀가루 없어. 너 뭐해? 여기서 시위하는 거야. 나가란 말이야, 빨리. 왜 이렇게 모공이 안 좋아, 이 친구. 됐다. 뭐야, 이번에 왜 신용카드야? 오, 고맙다. 그래? 5달러. 500달러 샷! 에이, 안 되는구만. 이 자식들 호구가 아니었어? 그렇지. 안녕하세요, 아저씨. 아따, 이마, 이씨. 카드 들고 다니랬지. 여기 현금 안 받아요. 현금 영수증도 안 내줘. 아, 일단 오늘만 받는 거야. 띡. 아, 이 새끼도. 잠깐, 뭘? 100달러? 너 돌았니? <laughs> 지금 5달러짜리 샵에서 100달러를. 너는 싸가지가 없다. 너는 좀 벌을 받아야겠어. 안 되겠어. 잠시만 기다리세요. 자, 됐다. 이제 이게 2달러야. 됐어? 보여? 100달러를 냈어. 너 95달러짜리 받아가. 근데 이거 어째 나만 고생하는 것 같은데. <laughs> 휴. 야, 이제 사람 키높이만 해줬는데. 야, 점점 이거 잠깐만 카운터가 쌓인다 이거. 아, 근데 이 새끼 너무 싸가지가 없어. 이거 정장 쳐입고 와서 100달러짜리. 됐어, 너 봐준다. 원래 내가 95달러 채우려고 했는데 무려 90달러 깎아준 거야. 그런 줄 알아. 넌 동전 교화형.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됐어. 나머지 1달러짜리로 받아가. 자, 받아가요. <laughs> 저걸 받아가네. 북한 놈 저걸 받아갔어. 5달러. 야, 정확하게 내주셨는데. 바로 가세요, 손님. 아유, 우리 무섭게 생겼는데 착한 심성을 가지고 있어. 아주 100달러 낸 그 쓰레기 새끼보단 나아요. 휴, 아주 보람찼구만. 뭐야, 나가 너. 야, 내가 보람찼다고 했잖아. 계산대가 가득 찼어. 아이, 그래, 알겠다. 돈 벌어야지. 야, 많이 팔리는데 생각보다? 왜 이렇게 많이 팔려 생각보다? 아니, 여기 사람들이 제과제빵을 전문으로 하는 마을인가 본데? 아니, 밀가루를 다른 걸로 착각하고 사가는 건 아니겠지? 근데 여긴 뭔데 잠겨있냐? 내가 사장인데 여길 잠가두면 어떡해? 아무리 봐도 여기 건물주가 갑질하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빨리 열어. 여기 내가 샀어. 전세든 월세든 내가 샀단 말이다. 근데 여기 무슨 마을이야 대체? 왜 이렇게 밀가루를 많이 사가는 거지? 아, 근데 5달러만 받으니까 좀 재미가 없는데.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이거 찝은 상태에서 내가 이걸 바꾸면 어떻게 되냐? 여기서 찝은 상태에서 내가 500달러로 바꿔버려. 야, 아, 500달러 되겠습니다, 손님. 손님, 500달러 되겠습니다. 아, 5달러. 아, 개노잼.
뒤질래 임마 너 진짜. 잠깐만. 야 잠깐만, 너 이 개새끼야. 너 미쳤니? 너 자꾸 5달러 잡에 100달러를. 나 500달러 바꿔가지고 짜증나가지고 얘도 100달러 낸 거 아니야? 여기 왜 이렇게 사람들이 100달러를 들고 다녀? 됐어, 너도 1센트 교화형이 받아야 된다. 너도. 넌 그래도 1센트로 하니까 좀 힘드니까 넌 특별히 50센트로 해준다. 됐다. 뭐야? 야 이거 어떻게 쌓은 거야 이거? <laughs> 기둥이 너무 얇잖아 이거. 부실공사. 그래 됐어, 꺼져. 오늘 알찼다 아줌마. 오늘 알찼다고 내가 말했잖아. 나가. 비싸다고 투덜투덜거리지 말고. 나도 너 받을 생각 없어 이씨. 벽에 스위치를 이용해서. 스위치가 어디? 아 여기 있구나. 오 밝아요. 좋구만. 뭐야 왜 간바 너? 오늘의 업무를 마치려면 엔터를 누구 마음대로 업무를 마쳐? 여기 봐, 손님이 들어오잖아. 오, 두 개나 사. <gasps> 야 역시 입소문은 탔구나. 우리 가게 밀가루가 아주 좋다고. 어? 아주 기분이 좋은 밀가루야. 아유 100달러 눌렀네 실수로. 야 근데 분명 9시인데 어디서 새소리가 들리는 거지? 일단 오늘 업무 마치라고 하니까 일단 눌러봐. 오케이 눌러. 짜란. 플러스 113달러. 좋아. 좋구만요. 아주 좋아. 근데 나 방금 못 뜬 거 같은데 안 읽었거든? 그래 이번에 좀 돈을 벌었으니까 좀 다른 것도 취급을 해보자고. 밀가루만 <laughs> 파니까 이상해질 것 같아. 그럼 밀가루랑 비슷한 설탕을 팔자. 근데 설탕 왜 이렇게 비싸냐 이거? 여기는 이제 가루만 판매하는 가루샵. 뭔가 좀 이상한 것 같긴 하지만 뭐 그건 내 할 바 아니고. 아 이번에는 좀 비스듬히 세워놨네. 이탈리아 사람이 했나보다. 슈슈슈. 왜 이렇게 슈가 많아? 슈슈슈슈. 됐다. 근데 이거를 좀 일일이 넣어야 되는 거 좀 짜증나는데. 직원 써. 이 정도면 좀 직원 좀 써. 내가 타이쿤 때마다 항상 말하는 건데 직원 시스템이 없어. 잠깐 1달러로 사가려고 하네 이거를. 설탕 이거 하나에 13달러야 미친. 13달러로 사가 이거 원가로 사가. 니들 싸가지 없는 것들. 아 나 이거 측정 안 했을 때 이걸 갖고 왔네. 아 너 이 자식 타짜야. 왜 이렇게 손이 빨라? 밀가루 하나만 사세요. 아 따마 진짜. 요즘에 이렇게 설탕을 취급하는 사람이 없어. 밀가루 샀으면 설탕도 사야지. 아니 제과제빵 할 때 설탕 안 들어가나 요즘? 요즘 뭐가 들어가는데? 요즘 빵에서도 제로빵이라고 있어요? 왜 이렇게 설탕을 안 사가지? 신념이고 뭐고 대신 반값 세일한다. 반값 세일, 반값 세일. 설탕 사가세요. 그렇지 그렇지. 바로 사간다 바로 사간다. 그렇지. 안녕히 가세요. 오 목표 다 했어. 좋아요. 컴퓨터를 사용하여 제품 라이선스 구매. 제품 라이선스라는 게 있어? 제품 라이선스. 아 뭐야? 에? 야 끝에 가서 이거 뭐야 이게 65,000달러를 내가 이거를 판매할 거다라고 이제. 아 땡땡거리지마 씨. 그러면 제품 라이선스가 그거인 거 같지? 내가 이거를 팔 거다 해가지고 허락을 받는 그런 느낌인 건가? 아니면 나만 팔 수 있게 허락을 받는 느낌인 건가? 뭐 일단 알겠고. 야 근데 궁금한 건데 대체 이 슈퍼마켓에 정장까지 입고 왜 오는 거야? 일단은 저게 200달러인데 돈을 많이 벌어야 돼. 오늘 밤에 잘하면 200달러 찍을 수도. 야 근데 밤까지 와가지고 설탕을 사가는 사람은 무슨 사람일까?
뭐야 저 미친놈은 저거. <laughs> 비싸다고 하고 절레절레 하고 나가요. 아, 둘 커플이신가봐. 이렇게 딱 붙어서. <laughs> 왜 이렇게 딱 붙어서 오는 거야? 남친 나가는데요. 남자친구가 아니 싸웠어? 아, 싸웠는데 설탕이 좀 달달하니까 좀 좋지. 얼굴에 뿌려버리려고 나중에. 그리고 오늘 일단 마치자. 곧 있으면 200달러 되니까 내일 라이센스 살 수도 있을 듯. 뭐야 이거? 분말가루 올라갔고 슬라이스 빵 올라갔고 시장 가격이 올라갔다고? 나이스! 아, 잠깐만, 시장 가격이 내가 파는 가격인 거야? 아니면 내가 사는 가격인 거야? 잠시만. 아, 근데 나 어차피 슈가 많어. 근데 이거 좀 게임 아쉽다. 슈퍼마켓 사장인데 깡으로 장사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100달러 지폐 내면 100달러네요, 가져갈게요. 거스름 돈이요? 주기 싫은데요? 하면서 안 받을 수도 있잖아. 됐어. 좋았어. 이제 라이센스를 살 수 있어. 제품 라이센스. 근데 이게 뭐야? 아래 가격을 판매하려면 이 라이센스를 구매, 뭐 이런 것까지 있냐? 아, 기다려봐. 땡땡거리지 말고. 와. 아, 이렇게 하면은 슈퍼마트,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새로운 제품을 판매할 수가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저거는 이제 나름 열람 느낌인 건가? 오케이, 오케이. 그럼 또 돈을 또 빡세게 벌어야겠구만. 목표 냉장고 또는 선반 구매. 냉장고 선반? 선반 하나가 라이센스 하나 값이잖아. 야, 냉장고는 아직까지는 내가 우러러 볼 수밖에 없는 가격인데, 야, 망했는데. <laughs> 잠깐만, 우리 가루 상점에 또 라이센스가 나왔잖아? 아, 이거 두 개 딱 가루랑 맞지 않냐? 느낌이? 그지? 밀가루 구매하는 김에 이거 한 개씩 사보자. 검은 차하고 커피 다크 로스트. 개비싸네? 짜라란. 벌써 왔구만. 오늘의 신메뉴 커피 다크 로스트. 왜 밑으로 따로 넣어? 다음에 요거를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좋았어. 야, 이거 아직 가격 설정도 안 한 건데 이거를 집어와. 야, 많이 팔린다. 역시 다 커피 이거 하고 차 넣으니까 좀 팔리는구만. 좋아 좋아. 야, 여기가 스타벅스인 줄 아냐? 스타벅스에서도 비싸 저거는. 이거 200달러 모아서 냉장고 하나 사면은 냉장고에다 넣어둘 수도 있는 것들을 살 수도 있지 않을까? 보면 이제 병물이라든가 치즈, 계란, 우유 이런 것도 살 수 있어. 아쉬운 거는 가루가 아닌 건데, 아, 저거 계란을 좀 가루로 빻아가지고 팔 수는 없을까? 안 되겠지? 그냥 일단 오늘 한번 끝. 근데 이거 밀가루를 배달을 받은 상태에서 여기 도로변에다가 그냥 놔도 되는 거야 이거? 몰라, 어차피 내가 먹을 거 아니긴 한데 <laughs> 좀 양심이 찔리긴 한데 나도. 야, 냉장고, 야, 1달러 남았다. 1달러. 아저씨 1달러만 줘봐요. 1달러 모으면 난 냉장고 살 수 있거든. 그걸로 내가 계란도 많이 사가지고 할 테니까 빨리 좀 얼굴도 패버리기 전에, 아니 패버리기 전에 아니라. 감사합니다. 오, 됐어. 드디어 200달러를 맞췄다 또. 여기서 냉장고 가만있어! 요거를 하나 딱 해갖고 딱 주문을 해서 딱! 이제 나도 냉장고가 생겼어. 아저씨 나 냉장고 생겼어요. 제임스 본드야 뭐야 이거. 나비넥타이 뭔데 이거. My frozen. Oh my god. 짜란. 오! 생각보다 공간이 덜 차지하는데? 이제 이런 거 냉장고는 또 구석탱이 있다고 이런 거. 그럼 이제 결정을 해야 될 게 저 냉장고 안에 뭐가 들어가냐인데, 아, 아이스크림 팔고 싶은데. 그래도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을 게 계란 아닐까? 그나마? 계란을 사보자고. 우리 가게는 이제 계란을 판다.
야, 왜 이렇게 위험하게 쌌냐 얘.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아까부터 자꾸 치즈를 찾고 있고 시리얼을 찾고 있고 가루 상점이야? 야, 그래도 확실히 좀 종류가 늘긴 하니까 이게 팍팍 는다. 이게 돈이 200달러 모은 지 별로 안 됐었는데 또 200달러 모으고 있어. 아니 손님, 이거 41달러 되는 건데 어떻게 42달러를 줘요? 굳이 왜 1달러를 두 번에 나눠서 주는 거야? 2달러가 없잖아 미국 화폐에. 일단 알겠다. 그래, 오늘도 나쁘지 않았던 하루인 것 같구만. 아니 찾을 수 없는 제품 왜 이렇게 많은데 이거. 야, 아니 이거 슈퍼마켓 시뮬레이션이라면서 왜 여기 와가지고 민원 처리를 내가 해야 되는 건데? 난 자영업자지 민원 처리하는 사람이 아닌데 이걸 자꾸 옆에 와가지고 시리얼이 없네, 치즈가 없네. 확 얼굴에 부어버릴까 보다 진짜. 그리고 이거 뭐야? 상점을 확장하기 위해 컴퓨터를 사용하여 새로운 섹션 구매. 아 여기 있구나. 새로운 섹션. 350. 아, 350 됐어. 돈 많이 벌게. 알겠어. 아 그리고 자꾸 시리얼 치즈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짜증나가지고 치즈를 좀 사야겠어. 자, 이번엔 계란 밑에 치즈예요. 됐다. 아 알겠어요. 기다려봐요. 일하고 있는 거 보이잖아 너 자꾸. 눈이 있으면 보고 그거를 판단을 하란 말이야 임마. 지금 일하고 있는 거 보이면서 이씨, 계란 하나 가지고 이거 땡땡땡 쳐. 이 종을 그냥. 나무에 오를 수 있을까? 나는 다람쥐가 될 거예요. 오 뭐야, 나무 올라왔어. 난 다람쥐가 되었어요. 좀 가격 낮추니까 비싸다는 말 안 나오네. 이씨, 말하자마자 너 자꾸 임마 너 시위하는 거지 너. 야, 비싸다고 더블을 밀가루 비싸다고. 너 그냥 그지에 너 돈 없지 솔직히 말해봐. 싸가지 없는 놈. 아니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지네가 여기 와가지고 쭉 살펴본 다음에 계산해가지고 나가면서 아 여기가 그냥 시리얼이 없어 하면서 나가는 게 말이 되냐. 듣고 있잖아 사람이. 어쩌라고. 아니 비싼 제품 참 왜 이렇게 많아지는데. 아 종류 늘리면은 나도 미안한데 돈 많이 벌 수 있는 거야. 근데 내가 왜 안 사는 줄 알아? 니들이 자꾸 뭐 없다고 떼쓰는 거 보기 싫어가지고 지금 일부러 안 사고 있는 거다 이씨. 돈 많이 벌어서 여기 뜨고 싶다. 저 멀리 하와이로 가서 감상에 젖어 있잖아. 이거 슬슬 라이센스 됐지 않았을까? 373달러 했거든? 350달러니까 이거를 구매를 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지? 됐어. 섹션이 샀어. 누가 넓히고 갔지? <laughs> 어? 잠깐만. 뭐야, 여기 로고도 바뀌었네? 야, 근데 이거 슈퍼마켓이 맥도날드 같이 생겼냐? 왜 이렇게 하니까? 아니 이게 이런 식으로 넓어지는 거면 좀 얘기를 해주지. 아니 이 게임은 뭐 내가 뭘 과정을 볼 새도 없이 그냥 바로 이렇게 나오는 게 어딨어 전부 다. <laughs> 왜 이렇게 빨라 여기 애들. 그리고 이거 선반 하나 사자. 이거 가격이 이게 넓어졌으니까 선반 사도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저기 보니까 램프가 안 달려있네. 야, 저것도 나름 전략 아니야? 일부러 저따 램프를 안 달아서 밤에 가격을 잘 못 보게 하고 비싼 거를 집게 만드는 그런 전략인 거지. 개똑똑하지 않아? 시리얼하고 우유가 내려갔네?
지금이다! 지금까지 사지 않았던 시리얼을 사는 거야. 자꾸 시리얼 없다고 쭈글쭈글거리는 애들 때문에 짜증나 죽었었는데 잘됐네. 이제 우리 가게에서는 시리얼이 생겼다고. 야, 뭐야 이거 시리얼들. 야, 시리얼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 이거? 와, 야, 이거 초콜릿 실사합성 넣은 거 봐. 야, 이씨. 겁내 달달해 보인다. 이빨 썩겠는데 이거? 야, 뭐야, 시리얼 사자마자 그리자마자 바로 사가네. 야, 이 시리얼을 샀어야 됐네 초반에. 그러네. 우유 임마, 우유 임마. 어? 아, 자꾸 그래, 우유 가격도 떨어진 김에 딱 열어갖고 우유를 엘렐렐렐렐 엘렐렐렐. 야, 근데 우리 아직 슈퍼마켓 이름도 슈퍼마켓일 뿐이야. 나 지금 슈퍼마켓 이름 정해야 되겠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 몰라. 작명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세요. 우유하고 시리얼이 인기가 진짜 많네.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콤보였네. 여기 둘이 세트잖아. A세트잖아. 시리얼이 있어야지 우유도 넣을 수 있고, 우유가 있어야지 시리얼을 먹을 수 있고. A 콤보였네. 이거를 내가 모르고 있었네. 나 진짜 장사에 소질 없나봐. 거의 그냥 중화반점 탕수육 짜장면 짬뽕 세트인데 이거를. 근데 여기 나밖에 슈퍼마켓이 없는 거야? 뭐야 이거 드라이 클리닝. 왜 이렇게 쓰레기들이 많지? 야, 이거 종이 내 귀 안에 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데 종소리가 들리는데? 야, 이거 별거 없는데 재밌다. <laughs> 아, 이거 추천한 이유가 있었어. 이거 되게 별거 없는데 되게 재밌네. 아무튼 오늘 해봤던 게 슈퍼마켓 시뮬레이션이었는데, 그러니까 화면이 막 다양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그냥 되게 고전적인 맛인데 맛있어. 아무튼 슈퍼마켓 시뮬레이션인데 보니까 뭐 테크가 많은 것 같긴 해요. 이거 인기가 좀 좋은 것 같다 싶으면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휴센이었고요. 저는 트럭에 납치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트럭 개빠르네 미친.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영상으로 갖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죠. 종료! 야, 잔고 300달러 미쳤고.